좀 정신 나가 있는 팀입니다.
광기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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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칩니다.
이대로 자유로워 난.
나도 듣고 싶었어. 첫 공개예요, 첫 공개.
저희 앞에서도 안 불러줬었거든요.
근데 저도 약간 이런 말 하긴 그렇지만 조금 긴장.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시저무! 안녕하세요, 시그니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그니처의 망망 복순 셀린 보이즈 푸근 연정 셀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그니처의 인간 하리보 클로이입니다.
Very very 좋아. 안녕하세요, 시그니처의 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그니처의 힙합 토끼 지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그니처의 자칭, 타칭, 인어공주 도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그니처의 앙큼한 아기 고양이 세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그니처의 청순, 섹시, 채솔입니다.
시그니처는 어떤 그룹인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그니처는요, 케이팝의 시그니처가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달리고 있는 아주 광기 넘치는 그룹입니다.
예.
예.
딱 우리는 어떤 캐릭터를 가진 팀이다, 좀 이런 게 있을까요?
저희는 에너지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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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치는 팀입니다.
다들 공감 안 하시나 봐요.
아니요. 아니요. 좀 정신 나가 있는 팀입니다. <laughs> 이렇게 말해야 되나요?
맞아요. 아까 지원 언니가 얘기한 것처럼 정말 광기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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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칩니다. 광기 넘치는 팀. <laughs> 맞아요.
요즘 밀고 있어요.
그럼 약 일 년 이 개월 만에 컴백인데 그동안 다들 어떻게 지내셨나요?
어, 우선 저희가 다 같이 연습도 하면서 레슨을 받고 열심히 지냈고 개인으로 육 개월 동안 어, 라디오너스 영어 디제이도 했고요. 어, 더 타임호텔이라는 예능 프로그램도 찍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때 크리스마스 때 저희 씨나인 식구들끼리 크리스마스 앨범을 냈어요. 그래서 이제 씨나인 아티스트 분들, 선후배분들과 다 만나가지고 막 얘기도 하고 노래도 내고 뭐 되게 즐거운 시간 많이 보냈던 것 같아요.
자, 이번 앨범과 타이틀곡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앨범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앨범은 이 집 Dear Diary Moment와는 다르게 완전 신나고 완전 경쾌한 시그니처만의 색깔을 듬뿍 담은 곡인데요.
그렇다면 이 곡은 언제 들으면 가장 좋을까요?
오, 아침에 등교할 때나 뭐 출근할 때 그 시작 인트로에 착착 이런 게 있거든요. 그 박수 소리를 들으면서 하루를 시작하면은 어, 오늘도 하루를 잘 보낼 수 있겠군 이런 기분이라서 아침에 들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에 시작하는 부분에 따란 따라란 착 따라 이렇게 시작하는 부분이랑 끝에도 이렇게 영원의 우리 이렇게 딱 끝마치는 부분이 뭔가 이렇게 그림을 그렸을 때 무지개가 이렇게 생각나고 오로라가 이렇게 생각나잖아요. 이렇게 날씨 좋을 때 들으면 좋겠다, 오로라를 보러 가고 싶을 때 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하면서 드라이브 할 때 추천해 봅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타이틀곡 오로라 한 소절 포인트 안무 부탁드리겠습니다.
Seven, eight, 알라라라라, 알라라라라.
이번 앨범에 각자 최애곡이 있다면?
저부터 말할까요?
네, 좋아요.
항상 바뀌긴 하는데 갑자기 팔레스 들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저 약간 그렇게 어, 그냥 삐리삐리삐리하는 노래 좋아하거든요. 약간 효과음 많은 노래. 그래서 저는 오늘 팔레스를 선택하겠습니다.
좋네요.
저는 I'm OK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그 가사들이 진짜 쿨하고 뭔가 제 파트에서도 어 뭔가 저만의 힙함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꼭 들어보세요.
로이의 힙합도 기대해 주세요.
팬분들과 좋은 경험을 할 수 있다면 어떤 걸 해보고 싶으세요?
저는 이거 팬분들이 좀 안 좋아하실 수도 있는데 <laughs> 다 같이 등산을 가고 싶어요.
아,
좋아하실 것 같은데?
다 같이 함께.
내 의견은?
그러면은 어, 없어요.
아, 나는 무조건
사인펜은 좋은데 시그니처가 안 좋아하는 거야?
네, 사인- 맞아요.
등산은 힘든데.
왜냐면은 같이 힘들게 올라가서 그 멋있는 경치를 보면은 함께 공감할 수 있잖아요. 막, 어, 막 와 이러면서 더 끈끈해질 것 같아요.
이뤄냈다는.
팬분들이랑 저희랑.
네, 평소에 등산을 좋아하시는지 해본 경험이 있으신지.
저는 어릴 때 부모님이랑 등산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지금 와서는 사실 이제 저도 약간 이런 말 하긴 그렇지만 조금 귀찮더라고요.
<laughs> 솔직해, 솔직해.
네, 잘 가지는 않는데 팬분들과 함께라면은 더 재밌지 않을까 이러고 가고 싶습니다.
책을 좋아하는 문학소녀 CHAESOL, 팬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책이 있다면?
제가 항상 추천해드리는 책이 있는데 아마 아실 거예요, 많이. <laughs> 근데 요즘 최근에, 가장 최근에 아마 new 버전 <laughs> 이거예요. 김혜자 선생님의 생에 감사해라는 책을 엊그제 서점에서 이렇게 보게 되었는데 너무 괜찮, 너무 좋고 감명 깊게 읽기 시작해서 추천을 드리고 싶고 너무 인상 깊게 읽은 구절이 있어서 사진을 딱 찍어왔습니다. <laughs> 제가 고등학교 때도 사실 연기를 살짝 배웠어서 되게 관심이 많았는데 여기서 뭔가 나에게 연기는 직업이 아니라 삶이며 모든 것입니다. 배우는 이만큼 하면 됐다거나 이 정도면 성공했다 라고 멈춰서는 안 됩니다. 그 지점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삶 그, 채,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걸어야 합니다. 그런 마음을 품고서 해야 합니다. 책 속에서 이렇게 되어 있는 정보가 있는데 그게 굉장히 인상 깊고 앞으로 더 빨리 읽어야겠다라는 <laughs> 마음을 갖고 이제 활동 끝나고 아니면 혹은 시간이 된다면 얼른 읽어보고 싶습니다.
좋아하는 가수로 아이유를 뽑은 지원, 아이유 노래 중에 최애곡이 있다면?
사실 저 분기마다 매번 달라지긴 하는데 요즘에는 Blueming 자주 듣고 있습니다. 너무 좋더라고요.
팬분들이 한 소절 불러달라고 해주셔서.
좋아했을 땐 제가 내 손을 잡아 제일 많이 들었는데 높아서 제가 할 수 있을지 <laughs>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느낌이 오잖아, 떨리고 있잖아, 언제까지 눈치만 볼 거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등학교 재학 당시 오늘 밤도 라는 노래를 작사 작곡한 셀린, 한 소절 불러주세요.
어, 나도 듣고 싶었어.
나도
첫 공개예요, 첫 공개.
저희 앞에서도 안 불러줬었거든요.
음.
이렇게 찾아내실 줄 몰랐죠?
어, 그니까요. 저 사실 이거 완전 제 연습생 전에 그냥 냈던 거라 그 찾으실 줄 몰랐거든요. 근데 다 아시더라고요. 저 너무 신기했어요. 그래서 그때.
내가 진짜 듣고 싶었는데.
가사? 가사가 뭐였더라?
제가 맨날 불러달라 했는데 팬바타 덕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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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게 되네요. 진짜로 감사합니다. 절대 안 불러줬어요.
맨날 안 불러줘가지고 음원으로 들었는데 이렇게라도 듣게 됐네요.
맞아. 맞아요.
너네 되게 좋아하는구나.
응.
감동이다 얘들아. 유독 달빛이 환히 비친 오늘 밤 수백 번 그려도 마지막 모습에 너. 여기까지입니다.
지금도 잘 부르는데요?
아, 네, 그때보다 지금도 잘해가지고 녹음 다시 하고 싶어요. 솔직히 다 이거 없애버리고 싶어요.
리메이크해요.
감사합니다.
아, 근데 미국에서 데이터 사이언스를 전공했다 들었어요. 그런데 아이돌을 하시게 된 계기가 있다면?
어, 네. 사실 제가 미국에서 살면서 그 케이팝 붐이 왔을 때 저는 그때 당시 미국 엘에이 쪽에 많이 콘서트가 있었는데 공부를 하느라 너무 가고 싶은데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항상 가는 친구들을 보면 이런 멋진 직업이 있구나 하면서 몰래 약간 뭔지 알죠? 약간 하고 싶은데 할 수 없는 그런 직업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나이에만 할 수 있는 아이돌이라는 꿈에 한번 도전을 해보자 해서 한국에 와서 육 개월 동안 도전을 열심히 했는데 시그니처 새로운 멤버로 이렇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사실 사실 저희 부모님은 당연히 안 될 줄 알고 그래 가서 해봐라 이렇게 해서 보내주신 거거든요. 진짜 돼서 어, 되면은 시, 시켜준다고 했으니까 그래 해 <laughs> 이렇게 됐습니다.
이번 활동 탄탄한 보컬 실력을 보여준 벨. 그녀만의 라이브 연습 노하우가 있다면?
라이브 연습 노하우라고 치면은 저는 안무를 하면서 그냥 호흡을 좀 어디서 할지 정확히 정해놓는 편이었었는데 최근에 이제 I'm OK라는 노래를 라이브를 하면서 연습한 방법인데 이제 <laughs> 헤드뱅잉을 하면서 <laughs> 노래를 하는 거예요.
보여주세요.
어? 네. Seven, eight, 구. 이대로 자유로워 난, 난 다치게 한 건 전부 어제 일로 gone.
여기서 뛸 수도 뛰기까지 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현란했어요.
네.
지금 머리가
<laughs> 네, 이렇게 연습을 했습니다.
와, 대단해요.
시그니처 메인 댄서 세미. 이번 활동곡 중 가장 마음에 드는 안무는?
저는 제 파트에 야야 신난다 하면서 뛰는 장면이 있는데 그 뛰는 걸 다 같이 하면 되게 신나고 그걸 모니터로 보면 쾌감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그 안무가 좋습니다.
파이브, 식스,
야야 신난다 칠칠차 이거입니다.
네, 아까 방금 이렇게 뛸 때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네, 맞아요.
느낌.
교차여가지고.
맞아.
맞아요. 교차여서 점점 더 텐션이 올라가면서 춤을 추게 되는 것 같아요. 이 안무 덕분에.
잠잘 때 잠꼬대가 가장 심한 편이라는데 지금까지 들은 것 중 충격적인 잠꼬대는?
어, 이거는 사실 제가 숙소 생활을 하기 전에는 저 혼자 방을 썼으니까 제 잠꼬대를 들어볼 수 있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숙소에 와서 제가 이 버릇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는데 저랑 같은 방을 쓰는 멤버들이 말해주기를 제가 말을 정말 또박또박 간대요. 그래서 하루는 이렇게 자, 다들 이제 잘 준비를 했으니까 되게 방이 고요하고 조용했는데 제가 <laughs> 이렇게 웃더니 와 진짜 웃기다 이렇게 또박또박 이렇게 말을 해서 세미는 제가 안 자는 줄 알고 일어나서 저를 이렇게 봤대요. 근데 알고 봤더니 그게 제 잠꼬대더라고요.
물어보면 대답도 해줘요.
오늘 팬들의 질문 대신 받아서 이렇게 해봤는데 인터뷰 좀 어떠셨나요?
일단 팬분들이 저희에게 궁금했던 점을 저희도 처음 알게 되었는데 그 점을 속 시원하게 해결해드린 것 같고 저희도 알게 되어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 팬바타를 통해서 연정이의 노래를 처음으로 <laughs> 공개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이었습니다.
네.
저도 너무 좋았어요.
네, 오로라로 이제 시그니처 컴백을 했는데요. 지금도 열심히 활동 중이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모습 보여드릴 거고 더 많은 앨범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그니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